아세안 정상회의를 끝낸 이재명 대통령, 내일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로 외교 슈퍼위크 돌입. 미국, 일본, 중국 정상과의 릴레이 회담이 잇따르고 김민석 총리와 대통령실 삼 실장 전원 경주로 이동해 임시 수도급 총력 외교전. 이십구일 오전 씨이오 서밋 기조연설로 시작. 오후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 대통령실 도금 경주 금관 모형을 트럼프 대통령 선물로 검토 중. 관세 협상 담당 구윤철 부총리 김정관 장관도 이십구일부터 경주 체류하며 막판 협상 집중. 트럼프 대통령 출국 직전 깜짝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도 계속 점검 중. 삼십 일엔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와 첫 한일 정상회담 우호 기조 이어갈지 주목. 이날 사부터 다섯 개국 정상과 양자회담도 추가로 예정. 삼십일 일 스물한 개 회원국 정상 참여 APEC 본회의 일 세션과 환영 만찬 주재. 다음 달 일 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십일 년 만에 한중 정상회담, 경제 한반도 협조 이끌어낼 핵심 무대. 이 일 로런스 웡 싱가포르 총리 공식 방한으로 외교 슈퍼위크 막내림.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